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짜잔! My office! 저희 사무실이 드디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멋쟁이 사장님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사무실 오픈한 겸 해서 여러분들한테 저희 사무실 투어를 좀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들어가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신발장이고 이거는 장을 새로 짜서 이렇게 신발이랑 보관할 수 있게 만들어 놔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신발을 보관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중문인데 강아지나 고양이가 오는 저희 pet friendly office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귀여운 요거를 붙여놨습니다. 짜자자잔. 저희 직원분들이 지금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신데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들어와서 오른편에 보면은 저희 작은 올리브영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화장품 다 여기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제 사무실에 화장품을 다 갖다 놔서 저희 집에 지금 화장품이 없어요. 집에서 화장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화장대를 다 정리함 크기에 맞춰서 다 짜가지고 정리를 해놨고요. 요거는 그냥 쿠팡에서 산 매니큐어 정리함인데 이만 원인가? 요게 정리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립도 다 들어가고 아이섀도우도 이렇게 두 개씩 다 들어가고 이래서 이걸로 그냥 다 통일해서 정리를 해야겠다 해서 요거를 쫙 사서 정리를 했고, 대신에 이제 이런 좀 길쭉한 아이브로우나 이런 펜슬 타입 같은 거는 이렇게 서랍 형식으로 된 걸로 구매를 해서 쫙 정리를 해두었어요. 자세한 화장대 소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그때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아이섀도우랑 뭐 하이라이터, 쉐딩, 블러셔 다 정리를 했고요. 여기에 저의 이제 파밍 바구니가 있는데 촬영할 때 필요한 화장품을 여기서 쏙쏙 뽑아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가득 담아서 저기 스튜디오로 촬영을 하러 갑니다. 근데 벌써 약간 얼마 안 남아가지고 또 좀 있으면 금방 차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립 존 너무 멋지죠? 근데 이렇게 많아도 항상 촬영할 때 파밍하다 보면은 아 이게 아닌데, 이 색깔이 아닌데, 이 질감이 아닌데 이러면서 엄청 고민하면서 아 왜 이렇게 화장품이 없는 거야 이러면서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현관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이제 주방입니다. 라운드 형식으로 문을 뚫어놨고요. 커튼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만들어놨고, 여기 안에는 그냥 냉장고랑 싱크대랑 정수기, 이제 얼음 정수기. 꼭 사무실을 하면은 무조건 얼음 정수기를 놔야지 하고 했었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없으면 일을 못하기 때문에 무조건 얼음 정수기를 놓고 무조건 커피 머신을 같이 놔야겠다 했는데, 이거는 이제 친구가 선물을 해줘가지고 네스프레소 버추오 캡슐 들어가는 커피 머신을 선물해줬는데 이거 되게 맛있더라고요. 캡슐을 정리할 수 있는 함도 같이 사놨어요. 그리고 혹시나 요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일 구짜리 인덕션을 갖다 놨고요. 이거는 제가 브러쉬를 빨아놔서 말리고 있는 중이고, 여기는 간식들, 시리얼도 있고 초코 과자들이랑 차도 있고, 이거는 이제 지인분이 선물해주신 차고요. 엄청난 간식들이 있습니다. 제가 간식이 떨어질 것 같다 싶으면은 바로바로 채워넣기 때문에 이제 저희 직원들의 당이 떨어지면 안 돼서 무조건 다 채워넣고 있어가지고 지금도 거의 다 차 있는 상태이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 고양이랑 강아지 밥을 갖다 놨고, 여기 싱크대에도 저의 비상식량들이 다 잔뜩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에도 보면은 저희 베라복지라고 제가 <laughs> 맨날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을 종류별로 이렇게 사다가 놓거든요. 바로 옆에 배스킨라빈스가 있어서 맨날 갔다가 사다 놔요. 냉장실에도 이렇게 잔뜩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틴 탄산과 그리고 가스활명수, 가스활명수 완전 필수예요. 다 항상 앉아서 일을 하기 때문에 소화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다 채워놨어요. 남자친구가 여기 비싸고 멋진 스위치를 달아줬는데 이걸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야근할 때 약간 이렇게 불 켜놓고 일하기도 해요. 이제 주방에서 바로 옆에는 캣타워를 요거는 따로 구매를 해서 만들어놨고요. 여기가 일반 집보다 높이가 높아가지고 돈을 좀 더 많이 내서 이렇게 높이에 맞춰서 만들어놨어요. 저희 집 고양이들은 여기 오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햇빛도 쐬고 이럴 수 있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캣타워랑 이어질 수 있게끔 인테리어 하면서 디자인을 했어요. 여기도 벽에서 이렇게 바로 내려올 수 있게 오다다다하게 만들어놨어요. 실버 버튼 놓는 공간인데 일부러 좀 크게 만들었어요. 골드 버튼을 놔야 되거든요. 골드 버튼이 실버 버튼의 한 네 배? 언젠가 골드 버튼이 온다면 이렇게. 여기 밑에는 시딩이라고 해서 브랜드에서 이제 보내주는 제품들 같은 거 정리하는 건데, 신상 제품이나 아니면 뭐 핫한 제품들, 제가 써봤으면 좋겠는 제품들을 막 보내주시거든요. 그리고 광고 촬영 예정인 제품이나 아니면 프로젝트 촬영 예정인 제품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놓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앉아서 근무하시는 사무 공간이고요. 일단은 네 자리를 만들어 놨는데 저희 직원분 세 분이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시고 계속 인원을 늘릴 예정이라서 아마 배치가 바뀌거나 아니면은 공간을 좀 더 확장하거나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저희가 간식, 세 시에 간식 시간인데 알람을 맞춰놔가지고 지금 알람이 울려서 저희가 이제 영양제를 챙겨 먹는 그런 시간이에요. 여기는 이제 insert cut이라고 해서 영상 중간중간에 제품 상세 컷 같은 거나 발색 컷이 들어가는 그런 거를 촬영하는 공간인데 원래는 좀 깨끗한데 제가 요번에 카메라를 새로 사가지고 카메라 박스를 아직 정리를 안 해서 약간 지저분하네요. 그래서 그냥 책상에다가 이렇게 흰 배경지를 해놓고 여기서 촬영을 하게끔 만들어놨고 조명이랑 이제 카메라를 여기다 갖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 자리예요, 여러분. 딱 봐도 너무 제 자리 같은 <laughs> 공간이지 않나요? 저희 엠비티아이랑 직책이 써져 있습니다. 약간 딱 그 직원분을 봤을 때 느껴지는 이미지에 맞는 이모지 같은 것들을 여기다 하나씩 넣어드리고 있고요. 닉네임이랑 저희 엠비티아이랑 이렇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직원분 이름표에 보면은 이렇게 제가 이모지랑 넣어드렸습니다. <laughs> 여기는 저희 쿠부장님 자리입니다. 저희 근무 태만하신 쿠부장님입니다. 여기서 항상 주무십니다. 저희 쿠부장님 이름표도 있다고요. 이렇게 공일공 찹찹찹찹에 찹찹찹찹. 이제 이쪽으로 나가면은 테라스가 있어요. 여기에 제가 이제 인조잔디들을 쫙 깔아놨고 실내 슬리퍼 신고 나갈 수 있게, 그리고 여기 빈백들을 이렇게 놔서 직원분들이 쉴 수 있게 해드렸어요. 부장님 나오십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고양이나 강아지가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놨어요. 여기서 이쪽으로 나오면은 옆 사무공간이랑 이어져 있는 회의실이 있습니다. 여기 회의실에 이제 이렇게 긴 책상을 두었고 큰 티비를 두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정기적으로 회의도 하고 있고요. 이 회의실에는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에어컨을 달 수 있는 위치가 없어서 여기에는 이제 실링팬을 이렇게 달아줬거든요, 남자친구가. 이건 남자친구가 개인 사비로 달아준 이제 개업 선물 겸 해서 달아준 건데 되게 시원해요. 소리도 거의 안 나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저희 대망의 스튜디오입니다. 여기는 이제 방음이 잘 될 수 있도록 방음 부스로 만들었어요. 투명하게 안을 다 볼 수 있게 해놨고 안 보이게끔 이렇게 이렇게 커튼도 달아놨어요. 구석탱이에는 탈의실을 작게 만들어놨고요. 제가 의상을 갈아입을 일이 많다 보니까 커튼을 싹 쳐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는 거죠. 여기가 이제 대망의 저희 촬영 공간입니다. 생각보다 어마무시하죠, 여러분? <laughs> 제가 이제 쉽게 영상을 만드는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답니다. 다 아주 멋지게 바꿔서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 촬영을 하고 있고요. 여기 옆에는 저희 화장할 때 사용하는 브러쉬랑 머리핀 같은 것들 다 두었고, 여기 막 도구들, 뷰러나 쪽집게 같은 도구들도 다 여기다 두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인 스킨케어 제품들도 갖다 놨고 면봉이나 이런 클렌징 티슈나 물티슈 같은 것들도 다 갖다 놨고요. 그리고 이거 책상도 여기서 바로 꽂아서 머리 같은 거 할 수 있게, 고데기 같은 거 할 수 있게 이걸로 구매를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경에는 또 조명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요건 이제 배경 색깔 바꾸는 색조명들이고 요건 이제 크로마키 배경지인데 배경 따서 다른 거 합성할 때 쓰는 배경지예요. 그리고 여기 벽 한쪽에는 의상을 정리해 놓는 행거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집에서 거의 잘 안 입는 옷을 갖다 놓거나 촬영 목적으로 샀던 옷들은 다 갖다 놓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소품 칸인데요. 촬영할 때 필요한 소품들, 배경 같은 것들 다 여기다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여기 고데기들도 있고 그리고 헤어 소품들, 머리핀 같은 것들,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다 촬영 때 사용했던 소품들, 보건교사 아는형 할 때 만들었던 모형들도 아직 있습니다. 저희 이제 배경 색깔을 좀 바꾸고 싶을 때, 분위기를 바꾸고 싶을 때 사용하는 커튼 같은 것들을 모아놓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가발들을 다 비닐팩에 넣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컬러랑 어떤 머리 스타일인지 적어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다 정리해두었어요. 이런 식으로 귀걸이 같은 것들, 목걸이 같은 것들도 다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렌즈 같은 것들도 있고요. 이렇게 렌즈들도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밑에는 이제 속눈썹 같은 것들도 정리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저는 좀 일반적인 메이크업보다 독특한 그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소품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정리하는 공간이 꼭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둘러봤습니다. 끝이에요. 별거 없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오픈하면서 이전에 개업식도 진행을 했거든요. 벌써 한 한 달이 됐긴 한데 그래서 개업식 영상도 같이 찍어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이랑 머리가 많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저의 찐따 같은 찐따 사장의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사무실도 생기고 대표도 됐으니까 뭘 해야겠어요? 개업식을 해야겠죠? 개업식이 한 시간 반 정도 남았거든요. 우리 궁금이들도 같이 이렇게 사무실 오픈하고 한 거 함께하면 좋으니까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요, 여러분. <laughs> 어떡하죠? 제가 얼마 전에 그 엠비티아이 문답이 다 바뀌었다 그래서 저도 엠비티아이 이번에 새로 다시 해봤는데 여전히 인프제가 나왔고 아이가 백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 원래도 막 구십오 요 정도긴 했는데 이번에 백이 나왔더라고요. 그만큼 엄청 내향적이고 낯도 엄청 많이 가리고 <laughs> 이렇게 사람들과 만나면 되게 떨려하거든요. 제가 오늘 첫 개업식인데 첫 사무실에 첫 대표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게 돼서 지금 너무 긴장했습니다. 지금 계속 심박수가 왜 이래? 백이십오에 <laughs> 이십칠 분 전에 심박수 백이십오. 저 쓰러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보통 뷰티 유튜버 분들은 막 말도 엄청 잘하시고 좀 외향적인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이 성향이신 분들이 많고 저만 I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기획안도 다 짜놨는데 여기 보면은 저희 대표자 인사말도 다 짜놨거든요. 수정하면서 다 짜놓고 건배사까지 짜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개업식 사회는 저희 예린 피디님이 봐주시기로 했는데 저희 예린 피디님도 완전 I에다가 완전 J여서 계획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라 저희 어제 막 이렇게 짜고 둘이 같이 마이크 바꿔가면서 <laughs> 연습하고 방금도 예린님 서가지고 연습하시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커팅식 할 것도 미리 붙여놨고 오시는 분들 웰컴 기프트 드리려고 이렇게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안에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발바 선크림, 오쏘뮬 비타민, 목 마사지기 이렇게 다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내돈내산. 다과를 좀 준비를 하려고 쿠키 배달도 시켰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 친구가 하는 쿠키 가게에서 시켰고요. 종류별로 다 시켰어요. 저희가 원래 개업식을 좀 조촐하게 그냥 지인분들이랑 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도 부르고 저 사람도 부르고 <laughs> 이렇게 하다 보니까 스케일이 너무 커진 거예요. 그래서 저 지금 망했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여기가 저희 회의실인데 회의실에다가 쫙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것도 같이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엄마가 사주신 개업 선물이에요. 짜잔! 여기 이렇게 딸랑구 대박나라라고 써놨습니다. 저희 귀여운 엄마가. 자꾸 열어보라는 거예요, 이거를. <laughs> 아, 여기 보라면서 막 그래서 여기 봤더니 현금이 있더라고요. 저한테 자꾸 대박이지 않냐면서 저한테 막 자랑했어요. 너무 귀여워요, 저희 엄마. 이거 피칸. 탄 커피가 제일 맛있어요. 궁금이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준비할 거 다 했고 준비가 아직 되지 않은 건 제 마음뿐. 가장 중요한 저의 마음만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저 심박수 계속 백 넘어요. 아, 진짜요? 아니, 백 넘는 건 좀 심한데? 아, 왜 이래.
할게요.
아. 저 이거 뭔데 이렇게 진지하게 해요? 뭔데 이렇게 진지하게 하는 거야?
아, 지금부터 안다 스튜디오 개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떨려. 우리 의자가 있어야 될까요? 행패를 부리고 계시는 부장님이 행패를 부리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 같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안다 스튜디오 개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테이프 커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안다 스튜디오의 안다현 대표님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 사무실 인테리어를 맡아주신 하영우님, 잘생겼다! 안다현 대표님의 모친 김영화님, 마지막으로 소속사 담당자님 남서연님을 모시겠습니다. 저희랑 반감 나눠주세요. K-뷰티 트렌드 문화를 이끌어갈 안다 스튜디오. 그 화려한 막을 테이프 커팅식과 함께 힘찬 출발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잡아주세요. 다음으로는 안다현 대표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다 채널 대표 안다현입니다. 작은 기숙사방 한 칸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번듯한 사무실을 마련하기까지 여러분들의 모두의 덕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며 아직 업력 일 년 차인 작은 회사이지만 누구보다 회사와 직원분들을 아끼며 성장하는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연들을 도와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다 채널의 더 큰 발전과 성공을 기원하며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길게 사업을 이어나가길 기원합니다.
회의실로 이동하셔서 다과가 준비되어 있으니 같이 담소도 나누며 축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어머, 이렇게 앉으니까 더 부담스러워. <laughs> 어, 정말 부담스럽다, 이거. 모두가 나를 주목해.
네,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안다 대표님의 축배사가 있겠습니다.
자, 저희 모두 잔을 들어주시고요. 네, 강아지로 건배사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강아지로 운 띄워주시고 마지막에 같이 강아지 하면서 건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운 띄워주세요. 강남 빌딩! 아직은 못 가지만 지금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다 개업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 궁금이들. 저는 개업식이 끝나고 이제 다 같이 식당 가서 맛있는 한식 먹고 그리고 뒤풀이 갔다가 뻗어버렸네요. 저는 이제 또 대표의 삶으로 다시 돌아갈 시간입니다. 초보의 완전 아이 백 퍼센트 대표는 너무 힘들어요. 다음에는 이제 초보 사장 아니면 대표의 브이로그, 일상 브이로그 이런 것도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봐요. 안녕!